안녕하세요. 회장님 성함을 먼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저는 어, 상촌공파 김기인입니다.
네, 그리고
아, 저는 상촌공파 김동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경주김씨의 뿌리는 뭐 길지만 짤막한 뿌리라도 알고 싶어서 질문지를 던집니다. 자, 김동석님의 뿌리를 살짝만 맛보기를 보여주십시오.
일단은 그 상촌공파라고 내가 소개시켜드렸는데, 상촌공파는 경주 김씨의 큰 파주, 큰 파가 다섯 개 있는데, 그 다섯 개 중에 그 대안군파에 속하고, 대안군파 밑에 태사군파, 파, 태사공파에 속합니다. 태사공의 팔대손이 상촌공이고, 또 김동석 그 대부님하고 나하고는 같은 그 저기 문중이고, 그 저, 저보다 학렬이 학렬자가 두 개가 높기 때문에 대부 학렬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대부, 그 다음에 동자 다음에 환자 학렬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동 기자입니다.
음, 그러면 우리 김동석님의 뿌리는 어느 분의 뿌리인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니, 경주 김씨 뿌리는
어느 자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그 회장님, 그, 우리,
근데 그, 그 전에 이제 말을 맞췄는데, 이게 그, 그 무슨 판지를 모르잖아, 내가.
예. 아, 영, 영국, 뭐, 상촌공파.
아니죠. 상촌공파 밑에 자랑공인지.
아, 자, 영,
어,
아, 그거 잘 모르, 모르겠습니다. 그,
댁이 어디죠?
아, 저, 상계우동.
아니, 원래 고향이
아, 고향. 충청도요.
충청도 어디?
예. 충청도 진천, 진천군입니다.
음, 진천.
예.
진천이면은 우리, 우리 저기 그, 그, 저기 그 정자 종친하고 같은 저기가, 아, 그런다 했지?
예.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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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까워요.
그, 그럼 개성군이네.
예. 예, 예.
그, 이, 일단 녹화를 새로 해야겠어. 일단은 그러면은 그 개성군이면 그 저기 그 진천 쪽에는 그, 그, 그 아니 그 저기 개성, 개성군이 아니고 뭐야, 음, 공평공, 공평공, 예, 공평공, 예, 공평공이고, 공평공 할, 할아버지 밑에 문간공, 문간공 할아버지 쪽이에요.
예. 아, 공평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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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평하다.
근데 이 문간공은 어디에 맞냐? 그 충청도 거기보단 더 맞는 데가 용인 죽전에 많습니다.
아무래도 그렇겠죠. 왜 그러냐면 그 옛날 그, 그 시대에 그, 거기는 맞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그, 우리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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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촌공 할아버지가 거기서 돌아가셔서, 예.
거, 보면은 그, 거기를 그 옛날에 뭐 지금같이 뭐 이삿짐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옆, 떠나봤자 너 옆에 가서 살아라. 어?
예.
예. 형제들이 옆에 또 도와주고 이, 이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상천공 할아버지래, 상촌공 할아버지라 했잖아요.
상촌공. 예, 상촌.
촌, 촌자입니다.
그러면 할아버지가 계셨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음,
할아버지가
아니, 할아버지 없이 어떻게 우리가 있어요?
<laughs> 아니, 우리 상촌공 할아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그분은 굉장히 훌륭하신 분인데 고려말 그 성리학자로서 어, 원래 고향이 안동입니다.
네, 네, 네.
안동에서 성균관에 그 다니다가 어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시모살이 삼 년을 하고 와서 그 과거를 시험 봤는데 삼 년 동안 쉬었음에도 과거 급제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성균관에서 저기도 아주 그, 그 이름을 날, 날린 분이고, 그 다음에 그 상당히 높은 계급까지 하고 이성계하고 친구입니다.
어,
근데 이성계가 이제 그 조선을 건국하고 나서 어 이제 그 조선에 조선에 이제 그 건국한 뒤에 이제 자기가 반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민심을 얻으려면 유명한 분들을 이 포섭을 해야 하는데 우리 할아버지를 오라고 그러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죽어도 안 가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할아버지하고 그, 그 뜻을 같이 하는 몇몇이서 그 두문동이라는 곳에 가서 마을을 만들어 가지고, 예, 그 우리 상촌공 할아버지, 수운공 할아버지, 그 두개공 할아버지 다 이게 경주 김씨인데 두 개 두문동에 가지고 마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대문을 걸어 잠그고 그 밖에 안 나옵니다.
금운동.
그래서 두문불출이라는 말이 나왔고요.
아, 그런 거군요. 아.
예, 그래가지고 이성계가 열받아가지고 군인을 시켜서 두문동을 불태워버렸죠. 그래 불, 불태워버리니까 별수 없이 안동으로 돌아갔습니다. 안동으로 돌아갔는데 이번에는 어, 와서 벼슬을 하지 않으면 일족을 멸한다.
아, 참.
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 그 상촌공 할아버지 하나 때문에 일족이 멸할 수 없으니까 그 외아들 한 분이 계셨는데 외아들한테 장례 준비를 해라 해가지고 그 장례를 준비를 하고 짐, 짐을 메고 그 아들하고 같이 왔습니다. 어, 오다가 그, 그 경기도 광주에 와가지고 정몽주 묘소에 와서 어, 정몽주가 스승인데 정몽주 묘소에 와서 큰 절을 하고 올라와서 그 태재국에까지 올라갔습니다. 태재국에 올라가니까 한양이 보였어요. 거기서 한양을 보고 자결을 하셨습니다. 그 정도로 훌륭하신 상촌공 할아버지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말해주세요.
아, 우리 어, 상촌공 할아버지뿐만 아니라 그 다른 그 수원공 할아버지도 그렇고 그, 그 음, 계림군 할아버지도 그렇고 예, 다들 훌- 훌륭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예,
우리 저 김동석
네.
부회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아, 저는요, 어쨌든 뭐, 누구나 다 성은 갖고 있어요. 네? 김씨든, 뭐, 이씨든, 박씨든. 근데 우리는 경주 김씨라는 게 우리나라 역사에 그 자주 나오고 또 그, 그만큼 또 이바지했고, 어, 그런데 자부심을 갖고 있고요.
네.
근데 성을 따지고보다는
음.
이걸 지켜가는 문제, 예?
네.
이런 문제가 더 큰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